응. 여행자 같아? 어, 완전.
비행기 진짜 작아.
찍는 거야? 어. 어, 모래장아찌 같다.
가는 길은 안 찍어?
길 아까 찍었어.
공항이당! 공항이당! 와, 엄청 오랜만이야.
오, 완전 여행자인데 여행자?
성 배정됐으니까.
맞아.
그래서 그 번호 나왔잖아.
맞아, 맞아. 나왔어.
지금
세 시 이십 분 제주 에어.
찐스러운가? 그런 좀 있군.
안 촌스러워.
손님 여러분, 안전상의 이유로 기내 서비스를 종료했습니다. 손님 여러분의 양해. 이 바람에도 머리가 흐트러지거든.
맞아. 그리고 또 습기 먹은 바람이라 이 길을 쫙 그냥 직진만 하면 그 큰 역이 나오거든요.
어, 어, 어. 이런 데 뭐야, 빵집인가 봐.
어, 여기도 맛있대. 찾아놨어.
어, 가까워서 너무 좋다.
완전 호텔 앞인데 어, 빵이랑 커피 맛있다고. <laughs> 이따가 좋은 생각이야.
어, 시간 나면 편의점에, 편의점도 가지고 바로 있네.
어, 편의점도 있고 뭐 스타벅스도 있고.
아, 야, 이 조그만 거 하나만 가져가자. 이거 조그만 거?
응.
그거는 까만 거 정상우산인데.
이건 쬐깐한 우산이야.
<laughs> 그거 하나를 가져와야지. 그러면 하나를 가져간다는 거잖아.
아, 그래? 아, 비 많이 와도 이 정도 거리는 뛰면 금방이야.
<laughs> 그렇긴 한데 하겠지.
저, 저기야, 저기.
뭐 이런 계절에 놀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더 화려했을 것
그러게.
어, 이거 막 술빵처럼 약간 발효의 냄새가 나.
어, 여기 약간 술 파는 데라 그런가 봐. 입맛이 싹 도네.
어. <laughs> 얘는 카메라는 거야?
노란색.
오요석 뭐, 뭘까? 석검도 아니고.
나 잘 몰라. 나 한자 다 잊어버렸어.
한자도 너무 잊어버렸어. 군대에서 몇 년씩 가르치면 뭐 하나요? <laughs>
그니까요.
매일 차 타고 왔다 갔다 할 때 거기가 사 먹어도 되지만 혹시 배고픈 순간을 위한 약간 당 간식?
음. 먹고 싶은 걸로.
아니 딱히 먹고 싶지 않아.
이건 또 뭐야? 더 이상한 게 있다.
배불러서.
<laughs> 소다 젤리 스틱이래. 라모네 소다 젤리 스틱?
아, 중, 아니 진짜 맛없을 것 같아 이거.
아, 그래? <laughs>
이게 이렇게 생겨서 주문해서 짜서 먹는 거 아니야?
아마 뭐.
파인애플에 브로멜라인이 <laughs> 들어있어서 단백질 분해하는 거 알지?
응. 아, 그래. 소화시키자, 우리.
<laughs> 난 안 먹어.
나눠 먹자. 하겐다즈. 아, 그래? 내가 먹을게.
터질 거. 이 안에 초콜릿 이거 질리는 거 같아. 한, 흰 게 낫지 않냐 이거? 너 괜찮아?
지금 당 떨어져서 먹고 싶어.
어, 왜 초콜릿. <laughs>
맛이 어떻다고?
다시마인데 계피 맛하고 약간,
음. 음, 진짜 새콤하네?
음, 약간 새콤하면서도 이렇게 끝맛이 살짝 계피 맛 비슷한 그런 맛이 돌아.
화장품 맛나.
약간 계피 맛에 그 시나몬 맛이 살짝, 계피라고 하면 좀 안 어울리는데 시나몬 맛이 뭔가 살짝 있어.
신기한 맛이다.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맛이다.
나는 이거 먹어볼래. 입맛만 매웠어.
<laughs> 그 포키는 맛있어.
입맛만 매. 신랑 되게 예쁜 나라를 갔을 때 보는 느낌이 너무 다르잖아.
응. 그치, 그리고 또 결혼해서 처음 가는 해외여행이잖아.
예쁘고 막 처음 가는 여행은 신천 거기 갔고, 응.
아니었어? 아,
어, 아침 인사야?
응, 오하요 고자이마스. 아침 인사.
오하, 오하요 고자이마스 아침 인사야?
응.
곤방와는 뭐야?
금방 오후 인사.
네.
너 식판도 카메라 때문에 어떡해.
어, 괜찮아. 될 수 있어.
맛이 괜찮아.
먹음직스럽게 잘 가져왔다. 어, 양념 세지 않은 그런 것들.
심심하지 않고 잘 맞아. 와사비. 음. 얘는 약간 연어 장처럼 어디 장에 담겨져 있는 것 같아.
아, 이것도 회인가 싶었는데 너무 맛있네.
간이 없는 기름에 싸 먹어야겠구만. 굉장히 짭짤하니까.
약간 그럴 것 같아.
내 생각에 얘
잠깐만. 응, 짜서 먹어줘. 음. 응? 뭐 했다고?
영양 패딩 입었어, 꽃들이.
맞아.
그 있잖아, 배추같이 생긴 것도 거꾸로 같아.
<laughs> 맞아. 배추같이 생긴 거 왜 신는지 모르겠어.
어. 옛날에 거기 거기 갔을 때도 여기저기 가게들 딱 들어간 그거잖아.
응.
그 감성이잖아.
맞아. 그 감성이네.
어.
지브리샵 구경 가자.
어, 그래?
응, 우산 여기다 놓는 건가 봐. 그래? 헉, 우와.
접어줄까? 너 네 우산도?
내 우산? 내 우산 괜찮아.
접어줄까?
그래?
접어서 넣어줘?
응, 접어서 옆에다 넣어줘.
기다려. 무겁지 않냐?
응, 괜찮아. 오, 팥도 먹어줘. <laughs> 맛은 어떤가요?
맛있어요. 보통 일반 치즈케이크보다 훨씬 부드럽고 팥이 약간 또 액센트가 되는데 팥이 약간 안 으깨어지고
음, 가 되는군. 응.
푸딩은 안 달고 진짜 가볍네.
아, 그래?
아, 약간 다른데 진짜 가볍네.
어, 약간 밑에 시럽이 있나 봐.
너 먹어봐.
어, 우레장아찌 같다.
아니야, 양 너무 많아도 못 먹어 저거. 뜨거워.
그러니까 일본 개들은 근데 잊어버렸어.
우리 올게 살려고.
동성고로케 치즈맛하고 커리, 커리요.
어,
치즈가 제일 맛있었어.
치즈는 항상 맛있어.
<laughs>
뭐야? 포장이 너무 예쁘다. 뭐야? 너무 귀엽다, 이런 거.
시음해볼래.
만 이천 원이래.
간, 양갱도 무겁다고 얘기했잖아.
음, 그렇긴 하지. 헉, 식혜가 귀엽다.
약한가요, 알- 알코올 도수가?
제일 약한 술은 또 따로 있습니다. 십삼 도짜리.
아, 그래요?
그걸로 드릴까요?
네네네.
많은데 남겨도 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버리세요. 약간
어떤 거?
이거는
전 이걸로 부탁드려요.
와인처럼 드시라고 주.
많이 먹어본 맛 아니야?
아, 감사합니다.
우리나라 소주랑 좀 비슷한데 이거.
음,
막걸리 한번 더 먹어볼래?
아, 나는 됐어. <laughs> 엄마 그러다가.
어, 잔?
어, 잔이 너무 귀여워서 보고 있었어. 그니까. 십이지네, 십이지. 개 있나, 개?
음.
아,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어묵 같.
자라야, 자라.
어디? 어, 진짜? 가짜 아니야?
짱짱하면 들고 되지?
그니까.
봐봐, 있어봐.
<laughs> 음, 알았어.
먹어 해볼까?
어, <laughs> 좋아.
<laughs> 먹어봐요. 맛있어요. 치즈 맛이 진짜 풍부하게 나는 약간의 소금 맛.
오,
근데 진짜 희한하게 치즈 맛이 나네.
음,
먹어봐요.
음,
특이했어.
이분은 사실 교토에 살던 분입니다. 교토에서 우대신이라고 하는 굉장히 높은 간지까지 올라가셨.
이런 집인 건가? 금지. 네. 그러지 않았냐? 자동사라는 것 같은데.
열려있는 곳이 이제 스타벅스랑 떡집입니다. 떡집 여섯 시까지 하니까 먼저 이쪽 보시고 그 다음에 저기 소 있어요.
이미 각오를 했기 때문에.
어. 어. 어, 이렇게 생긴 거야, 이렇게 생긴 거.
어디 어디. 아, 바삭하다고 했던?
어. 두 개 살까, 하나 살까?
어. 하나만 사야지.
그래?
아, 이게 하나? 하나?
응.
어, 어, 따뜻해. 음, 맛, 맛보면 되겠어. 거리를 보면서. 어, 거리 너무 예쁘니까.
얘도 나와?
어, 나오지.
따끈따끈.
어, 맛있어 보여. 오, 됐어, 됐어, 됐어. 먹어보세요. 맛있나? 뜨거워?
어, 따끈따끈해.
어, 맛있어? 음, 하나 잘라줘봐. 오, 김난다. 따뜻한 모나카네.
음, 음.
촉촉한 모나카. 십 대 아름다운 스타벅스에 들어간다는. 눈이 안 보여서 내가 어디 찍고 찍고 있나 정확하지가 않네. 오, 스타벅스. 이쁘게 못 찍을까봐 엄마가. 안 먹고.
예쁘게 잘 찍고 있는데?
<laughs> 하도 쬐깐해갖고 눈.
아, 그러니까 쬐깐한데 얘가 알아서 잘 찍어.
음, 오, 어.
어. 얘는 좀 똑똑해.
들어가서 찍으면 기념이 될 만하겠어.
음,
어, 음. 내 화장실이네, 뭐하고.
음, 그러게.
음.
매화장식 있네.
자, 코도 만지고, 눈도 만지고, 관절도 만지고, 배도 만지고, 위 좋아지게. 저 거리 불빛, 불 켜진 거리 봐봐, 감성.
아, 진짜 예쁘다.
응.
너무 예쁘다.
어.
아, 부적 같은 거네.
원래 완두콩 이런 거 맛있었어. 사볼까? 우리나라에 없나 이런 거? 우리나라에 다 있지? 우리나라에 이런 거 데워서 가져가면 되잖아.
음.
나도 모르게.
산리오 회사에서 만든 한교동이라는 캐릭터야.
응.
얘 이름은 한교동인데,
아, 아, 그럼 한 캐릭터가 아니구나. 산리오라고 말하면 거기 회사에서 나 모든 캐릭터를 다 말하는 거야?
산리오 회사에서, 어, 맞아, 맞아.
아, 그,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색깔은 얘가 예뻐.
응, 이렇게, 이 하울의 움직, 어, 변에 음식점이랑 여기 강변.
아, 이거, 이거, 이거? 강이야?
어. 아,
줄리의 집이야.
오, 맛있겠다.
음, 맛있겠다.
보고 와, 엄마. 이 정도 하면은,
그래서 내가, 어, 근데 지금 보니까, 어?
어. 이거 그 옆에 있는 게 내 가방에 달려있는 거잖아.
이거, 이거?
이거 은포참호, 은포참호. 귀여워.
응, 귀여워. 고무만 아니면 괜찮은데 가만히 있어. 캐릭터가 주는 특징 때문에 또 좋아하겠구나. 그거에 빠지는 거구나.
그치.
이제 알면, 스토리를 알면 모양만 보고 좋아하는 게 아니라.
스토리를 알면. 그렇지. 약간 되게 슬프고 안타까운 아이야.
오케이, 오케이. 그럼 어디에 있어? 저 빨리 주고. 이거 갔다 온 기념 이런 거 하나 세워놔, 집에다.
가, 아, <laughs> 그래도 되지만.
아니, 좋아하니까.
어.
좋아하는 캐릭터니까.
얘는 화분이 죽어서 슬퍼하고 있는
어, 벽에다 이런 거 하나 걸어놔.
벽에다가?
응, 악정으로 꽂아. 제가 좋아하니까 인형을 꼭 세우는 게 아니라 또 많이 옆
귀엽다. 어. 그 지퍼고리 같은 데 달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우중충한 거.
자그만한 거? 우중충한 거?
살짝, 살짝 우중충함이 겉돌 있잖아.
어디? 아, 약간 우중충한 거?
타피스트리처럼 걸어놓는 거 이런.
많이 나와 있어.
우리야? 그거 뜯어서 먹어도 돼.
응, 그렇지.
어, 그러네.
저런 것도 어, 여기 이렇게
딸기 한 팩 살까? 이 정도 작은 걸로 사자. 집어 먹어야 밥대용으로 먹으러.
이게 이 가격이야? 맛있을라나?
오천팔백 원.
그러니까.
맛있어 보인다, 뭔가.
어, 색깔이 엄청 맛있어 보이는데. 구워서 먹는 국수 아니야? 잘 뭐, 마탕?
마탕 하나 살까?
이거 뭐, 소포하니까 야, 이거 단호박도 있다.
단호박 괜찮다.
응, 그런 거 사자.
두 개 살까?
어, 식사를 먹는다고 생각하고. 에센스 맛.
귤이 진짜 맛있겠다.
<laughs> 귤이 약간 레드향처럼 색깔이 어떻게 그래가지고.
맞아. 푸짐하네.
<laughs>
그 어, 저번에 먹었던 회 그 무침은 없더라. 회 무침 뭔가 그 다른.